안녕하세요, 아라TV입니다. 자, 정말 오래간만에 찾아뵙습니다. 제가 일도 많이 바쁘고 프로젝트가 새로 시작돼가지고 그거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좀 영상을 못 올렸고요. 지금 영상 올릴 거는 제가 2층 침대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거 만들느라고 또 시간 좀 보내고 한 3일 이상 걸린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느라고 많이 바빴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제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영상 보여드리고요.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죠. 자, 그럼 출발! 저희 그 아들 녀석이 이제 초등학교에 입학을 하게 돼서 입학 선물로 제가 2층 침대를 만들어 줄 겁니다. 완전 2층은 아니고요. 너무 2층은 높아서 좀 위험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벙커 침대라고 하는 그런 침대가 있어서 그런 형태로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밑에는 놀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위에는 잠잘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렇게 분리가 돼서 저 같은 경우는 방 안에서 만들 거기 때문에 분리가 돼야 이사를 가거나 아니면 이제 방 밖으로 뺄 때 뺄 수가 있겠죠. 분리가 될 수 있게 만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난간도 어느 정도 높이를 세워서 조금 안전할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기존의 벙커 침대 기성품을 보니까 메트리스 자체가 너무 얇아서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싱글 퀸 사이즈를 그냥 일반 1층 침대용 매트리스를 구입을 해서 얹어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한 25cm, 25에서 30cm 정도 되는 두께의 매트리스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제가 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의미 있는 선물이 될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내부 구조는 이렇게 만들 겁니다. 소나무 파인 트리죠. 파인 트리 목재를 구입을 해서 안에 이렇게 각목을 대고 판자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 예정입니다. 만드는 과정은 제가 동영상을 못 찍었기 때문에 사진으로 대신을 할 거고요. 구조는 이렇게 만들 거니까 약간의 손재주가 있으시면 아버지분들은 만들어서 좀 자식들, 따님에게 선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목재를 제가 구입을 해왔죠. 19mm짜리 목재고요. 파인 트리라고 해서 소나무 재질입니다. 그래서 향도 아주 좋고 피톤치드가 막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닥에 깔 거는 이렇게 합판을 이렇게 구입을 해왔습니다. 나무 값만 한 15만원 정도 들었고요. 기타 자재 해서 약 한 20만원, 21, 2만원 정도에 모두 다 제작을 했고요. 이렇게 이제 테두리를 세웠죠. 벌써 바닥을 놓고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방 안에서 만들었고요. 망치질을 해서 만든 게 아니라 다 드릴로 구멍을 뚫어서 그 다음에 피스로, 나사못이죠. 나사못으로 고정을 해서 아주 튼튼합니다. 벌써 이렇게 다 세웠습니다. 그리고 계단도 만들어줬고 위에 집 모양으로 예쁘게 조명을 달 수 있게 해줬어요. 취침등이죠. 그래서 이렇게 완성된 사진입니다. 토퍼가 너무 커서 나중에 토퍼를 사이즈에 맞게 갈아줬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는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칠판을 달아줬고요. 예쁜 조명도 달아줬고요. 불을 켜면 저기가 불이 들어옵니다. 위에 동글동글하게 달린 게 보이시죠? 그 다음에 저희 애기가 좋아하는 인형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튼튼해서 제가 누워도 괜찮고요. 계단도 성인이 밟고 올라가서 뛰어도 튼튼하게 제작을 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단차가 있어서 이제 볼트를 풀고 분리를 하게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1층 침대로 쓸 수도 있고 2층으로 쓸 수도 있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